다들 그러잖아요. 기업의 미래는 혁신에 달려있다고. 그런데 말이죠. 그 혁신을 이끄는 가장 중요한 게 기술이나 돈이 아니라 리더들 사이의 관계라면 어떨까요? 오늘은 기업의 운명을 좌우하는 이 보이지 않는 힘, 바로 CEO와 이사회의 관계에 대해 깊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
우리가 매일 쓰는 제품과 서비스를 만드는 거대 기업들, 이들의 미래를 만드는 진짜 동력은 과연 뭘까요? 무엇이 이 기업들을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게 만드는 걸까요?
아마 R&D, 즉 연구개발을 떠오르실 텐데요. 근데 이게 CEO 입장에서는 정말 양날의 검이거든요. 미래를 위한 과감한 투자인 건 맞는데 당장 눈앞의 주가와 실적에는 완전 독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. 이건 뭐 모든 리더가 짊어져야 할 숙명 같은 거죠.
바로 이 아슬아슬한 긴장감 때문에 R&D가 거대한 도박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대체 누가 그리고 왜 그 위험한 베팅에 기꺼이 뛰어드는지 오늘 그 비밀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.
자, 여러분이 CEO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. R&D, 그거 성공하면 대박이죠. 근데 실패할 확률이 너무 높아요. 성과는 몇 년 뒤에 나올지 알 수도 없는데 당장 이번 분기 실적 안 좋으면 제일 먼저 칼 맞는 게 R&D 예산이거든요. 이런 상황에서 누가 과감하게 돈을 쓰겠어요. 이럴 때 진짜 필요한 건 딱 하나, 내 편. 그러니까 나를 굳게 믿어주는 든든한 리더십 팀뿐입니다.
그렇다면 이 위험천만한 드라마의 핵심 주연 배우들은 과연 누구일까요? 지금부터 만나보시죠.
CEO는 배를 앞으로 몰고 가는 선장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이사회는 그 항해가 안전한지, 지도를 보면서 빙산은 없는지 살피는 항해사라고 생각하면 이해가 쉽습니다.
바로 이 지점에서 아주 흥미로운 역설이 생겨요. 이사회는 CEO라는 선장의 대담한 비전을 응원하고 지원해야 하잖아요. 근데 동시에 그 비전 때문에 회사가 절벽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계속 감시하고 브레이크를 걸어야 한단 말이죠. 그러니까 지원군이면서 동시에 감시장인 그런 셈입니다.
그래서 최근 한 연구가 아주 재미있는 질문을 던졌습니다. 만약 이 선장과 항해사가 오랫동안 함께 항해해서 서로 눈빛만 봐도 다 아는 사이라면 과연 더 위험하고 먼 바다로 나아갈 용기를 낼까요? 다시 말해서 이 익숙함이 혁신으로 이어질까요?
연구진들은 이 관계의 끈끈한 정도를 공유 재직 기간이라는 지표로 측정했습니다. 아주 간단해요. CEO랑 이사회 멤버들이 한 회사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같이 일했나 그 기간을 보는 거죠.
우리나라 대기업들을 실제로 분석해 봤더니 이들이 함께 손발을 맞춘 평균 기간이 약 3.65년이었습니다.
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인데 과연 이 시간이 혁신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?
상식적으로 생각하면 답은 yes일 것 같죠? 오래 일해서 서로를 잘 믿으니까 더 과감하게 장기 투자를 할 수 있을 것 같잖아요. 하지만 데이터가 들려준 이야기는 좀 달랐습니다. 연구진들이 데이터를 분석했을 때 정말 모두의 예상을 뒤엎는 결과가 나왔어요.
놀랍게도 둘이 함께 일한 기간과 R&D 투자 사이에는 아무런 직접적인 연관성이 없었습니다. 그러니까 단순히 오래 알고 지냈다고 해서 더 과감한 혁신에 투자하는 건 아니라는 좀 충격적인 결과였죠.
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. 오히려 진짜 흥미로운 부분은 지금부터예요. 알고 보니 이 공유 재직 기간의 효과가 어떤 숨겨진 조건이 딱 맞아 떨어질 때만 나타난다는 사실이 밝혀졌거든요.
알고 보니 신뢰와 혁신의 관계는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니었습니다. 특정 조건 하에서만 작동하는 일종의 조건부 방정식이었던 거죠. 자, 지금부터 이 모든 것을 바꾸는 두 가지 결정적 요인을 살펴보겠습니다.
첫 번째 변수는 정말 뜻밖이었는데요. 바로 배를 이끄는 선장, 즉 CEO의 나이였습니다.
결과는 명확했습니다. CEO가 젊을수록 이사회와의 오랜 신뢰 관계는 R&D 투자를 촉진하는 강력한 부스터 역할을 했어요. 하지만 CEO가 나이가 들고 좀 보수적으로 변할수록 그 효과는 거의 사라져 버렸습니다. 신뢰라는 게 힘을 발휘하려면 젊은 리더의 에너지가 필요했던 거죠.
두 번째 변수는 항해사, 즉 이사회가 선장에게서 얼마나 독립적인가 하는 문제, 바로 이사회의 독립성이었습니다.
여기서 또 한 번의 반전이 있었습니다. 이사회의 감시 역할이 강해질수록, 그러니까 사외이사 비중이 높아서 독립성이 강해질수록 신뢰가 R&D 투자에 미치는 긍정적 효과는 오히려 약해졌습니다. 감시가 신뢰의 효과를 상쇄해버리는 그런 셈이죠.
자, 그럼 이 모든 것이 기업 운영에 대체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?
결국 핵심은 이겁니다. 신뢰와 감독은 둘 중 하나를 선택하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. 마치 자동차의 엑셀과 브레이크처럼 둘 다 꼭 필요하고 상황에 맞게 섬세하게 조절해야 하는 그런 전략적인 균형 잡기의 문제인 셈이죠.
이 연구가 우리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바로 이겁니다. 진정한 혁신은 두 가지 힘이 만날 때 일어난다는 것. 리더가 과감히 위험을 감수하게 만드는 신뢰의 힘, 그리고 그 위험이 무모한 도박이 아닌 현명한 선택이 되도록 만드는 감독의 힘 말입니다.
자, 이제 여러분의 회사를 한번 돌아보시죠. 여러분의 리더십은 과연 혁신을 위한 최적의 균형점을 찾았나요? 아니면 이 보이지 않는 구조 속에서 미래를 향한 과감한 베팅을 혹시 주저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?